하나님 말씀 듣자. 말씀 맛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 같이 everybody
얘들아, 말씀 들으러 가자.
오늘 무슨 말씀이래? 빨리 와. 그만 떠들어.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할렐루야. 사람은 누구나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감정은 어떤 일이나 사물을 경험할 때 느끼는 기분이나 마음 상태를 말하는데, 감정 변화에 따라 그 사람의 표정과 몸짓도 자연스레 여러 모양으로 변하지요. 기쁠 때와 슬플 때, 화날 때와 짜증날 때 등 우리는 다양한 소리와 몸짓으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며 살아요. 오늘 읽은 시편 백오십 편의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모습과 소리들을 상상하게 만들어요. 볼에 한껏 공기를 머금고 나팔을 부는 모습, 부드러운 현악기 소리, 소고를 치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흥겨운 몸짓 등이 떠올라요. 이것은 무엇을 하고 있는 모습인가요? 맞아요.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백오십 편의 시인은 우리가 상상해본 이런 모습들로 엄청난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방금 이런 생각을 한 어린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요. 손뼉을 치고 춤을 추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할 사람은 바로 나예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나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사람이지요. 숨을 쉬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모든 사람아 우리 하나님을 노래하자, 찬양하자, 할렐루야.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노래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 노래를 듣는 사람 역시 자신을 위한 노래에 감격하며 기뻐하죠. 부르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모두 행복한 것이 사랑 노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위한 노래를 불러요. 그 노래들이 바로 찬양이죠. 우리의 찬양을 들으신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노래하는 모습을 무척 좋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언제든지 기쁘게 받으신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찬양하면 할수록 우리의 표정은 더욱 밝아지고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돼요. 우리의 영혼에는 생명력이 넘쳐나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참 행복해져요. 이것이 바로 찬양이 가진 놀라운 힘이에요. 그래서 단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께 진심을 담아 찬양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렇게 말하게 돼요.
모든 사람들아, 우리 하나님을 노래하자, 찬양하자, 할렐루야! 세상에는 정말 많은 노래들이 있어요. 그 중에 어떤 노래들은 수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어 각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기도 하죠. 여러분도 분명 좋아해서 자주 부르는 노래가 몇 곡씩 있을 거예요. 그런 노래도 좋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쏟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 손뼉치고 하나님을 위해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목소리 내는 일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니까요. 가끔 사람들이나 친구들 앞에서 찬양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무조건 못하겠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 용기를 가져보세요. 옆 친구가 쳐다보는 것 같아 부끄러워도 찬양하는 내 모습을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해보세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교회에서 자주 듣는 이 단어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를 창조하고 돌보시는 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 우리를 날마다 사랑하고 안아주시는 분에게 찬양으로 기쁨을 드리는 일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만한 위대한 분이심을 기억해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기쁘시도록 더 큰 소리로 찬양하고 손뼉치고 춤추는 여러분이 되세요. 내가 가진 재능과 특기, 다양한 몸짓과 표정 등을 모두 사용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겠다고 날마다 고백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자 자랑이 되는 어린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합니다. 시편의 시인처럼 날마다 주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찬양함으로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과 감동이 넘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